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니입니다. 오늘은 짜잔! 샌드박스에서 선물이 도착했어요. 제가 추석 연휴 기간에는 친척들 만나 뵙느라고 촬영을 못했는데요. 오늘 이렇게 추석 연휴가 끝나고 샌드박스에서 온 선물 같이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샌드복스라고 되게 센스 있게 이름을 지어가지고 선물이 왔는데요. 열어볼까요? 짠! 올해 추석은 행운을 주고받는다는 의미를 가진 포춘 쿠키를 준비했습니다. 샌드복스의 행운과 응원을 가득 담아 보내드리며 이렇게 메시지가 있고요. 또 샌드박스에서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네요. 자, 먼저 이렇게 보시면 포춘 쿠키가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가지 어떤 제품이 들어있는데요. 이벤트를 제가 읽어보니까 포춘 쿠키 중에 한 개에는 팬분들에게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들어있다고. 자, 일단 포춘 쿠키 세 가지를 연달아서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포춘 쿠키예요. 제가 지금 입을 크게 벌릴 수가 없어서 손으로 깨뜨리도록 할게요. 허! 짠! 가까이서 짠! 제가 읽어드릴게요. 신라호텔 고급 제과 세트를 10명의 팬분에게 드린다고. 일단 하나가 나왔고요. 과자가 눅눅해. 뭐야? 다음 두 번째 포춘쿠키 열어볼게요. 에이? 팬분들의 사랑이 넘쳐 흐릅니다. 따뜻한 응원이 언제나 함께할 거예요. 라고 좋은 문구가 이렇게 새겨졌네요. 짠! 마지막 포춘쿠키까지 열어볼까요? 얘는 이미 쪼개져 있어. 이보다 더 건강할 수 없습니다. 2019년은 아픈 곳 없이 건강하게 마무리. 건강을 또 기원하는 이런 메시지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일단 이렇게 포춘쿠키 세 가지를 다 열어봤고요. 팬분들에게 10분에게 선물을 드릴 수 있는 이런 또 기회가 왔어요. 자, 나머지 이 두 가지 선물도 같이 좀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 뭔가 묵직한데요. 더 신라, 신라. 원래 신라 제과가 신라 명과 신라 제과 요게 되게 유명한 거 아시죠? 아니, 샌드박스에서 작년에는 또 유명한 제과점에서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이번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런 또 선물을 주셨네요. 초콜릿이랑 쿠키 두 가지고요. 럭셔리, 럭셔리, 럭셔리. 요거 두 번째 거는 약간 가벼운데요. 요거는 요런 또 쿠키. 이것도 역시 신라 명가 신라 제과예요. 신라. 아무튼 신라. <laughs> 이거 약간 초콜릿이 좀 발라져 있는데 살짝 녹았네. 끝에 이렇게 살짝 초콜릿이 발라져 있고요. 종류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끝에 초콜릿이 발라져 있는. 너무 럭셔리하다. 뭔가 그린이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녹차 맛 과자 같아요. 아닌가? 아니구나. 아, 친환경 성분으로 된 비닐이라서 그린이라고 써있나 봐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런 좀 고급스러운 쿠키는 제가 직접 사 먹을 일이 없거든요. 이렇게 한 번씩 선물로 들어오면은 맛있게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머머머머머머, 미쳤다. 여기 <laughs> 저 이거 일부러 연휴 기간 동안에 밖에 냅뒀거든요. 그냥 나중에 연휴 끝나고 촬영해야지 이러고 밖에 냅뒀는데 세상에. 이거 초콜릿 묻어있는 거는 구입 즉시 냉장 보관이라고 돼 있네. 조금 거시기 하네요. 아니 일단 그러면은 겉에 상자에다가 일단 이벤트 촬영 늦게 하더라도 냉장고에 넣으라고 좀 얘기 좀 해주시지. 이거 상한 거 아니야? 비싼 과자인데 그쵸? 이거 냉장 보관인데 조금 안타깝네요. 얘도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구입 당일날 드시기 바랍니다. 아니 택배 온 게 추석 전에 왔는데 9월 3일날 판매 일자라고 써있거든요. 둘 다. 근데 이미 택배는 꽤 늦게 왔어요. 9월 10일 가까이 돼서 온 것 같은데 유통기한이 다 지난 건가? 어쩐지 포춘쿠키도 좀 눅눅한 게 <laughs> 너무 불만이 많았나요? 자, 우리 또 샌드박스에서 저희 구독자 10분에게도 요 신라 과자를 드린다고 하니까 자세한 이벤트 방법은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두도록 할게요. 또 관심 있는 많은 분들 더보기 클릭하셔가지고 이벤트 참가하시길 바래요. 자, 이 샌드박스 패키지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샌드박스는 럭셔리다. 그죠? 이 럭셔리한 쿠키들. 이 샌드박스는 럭셔리. 모두들 연휴 잘 보내셨죠? 또 앞으로 일상으로 돌아왔는데 다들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또 회사원 분들은 회사 생활도 힘내서 열심히 하도록 해요. 우리 화이팅!